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 이후부터 계속해서 고난의 길을 걸어갑니다. 자기 자신에게 유익이 될 것이 없어 보이는 가시밭길을 걸어갑니다. 그것은 그가 가지고 있는 신앙 때문인데 그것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런 고백에 사도 바울의 신앙이 절절히 녹아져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부터 자신의 인생은 다 죽은 것이요, 이제 사도 바울로서 나의 욕망과 나의 자아실현의 인생은 끝이 나고 이제 내 안에 계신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겠노라. 나의 삶의 주도권은 내게 있지 아니하고 나의 영혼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께만 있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대로 그는 그가 원하는 대로 가지 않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대로만 살다가 죽었습니다. 마지막 죽음도 순교로 주 앞에 드려지요. 다른 사도들도 또 동일한 그런 삶으로 나갔습니다. 순교의 삶입니다. 그러니 누구보다도 그런 일들에 앞장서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또 헌신한 사도 바울, 그 신앙은 얼마나 대단한 것입니까? 그 사도 바울의 신앙을 보면서 존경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성경의 인물을 존경하냐라고 물어보면 다윗 아니면 사도 바울, 그런 고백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들 중에서도 이름을 개명하는 분들이 있지요. 다윗이라고 개명하고 또 바울이라고 개명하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과 다윗 중에 누가 천국에 가서 하나님의 큰 상을 받겠는가? 이것은 우리가 대답할 수 없는 문제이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판단한다고 하면 사도 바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윗 왕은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 다 누리고 부족함 없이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 누리다가 갔는데 사도 바울은 그런 것들을 다 내려놨습니다. 자신이 누릴 수 있는 것, 얻을 수 있는 영화, 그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그 모든 삶이 참으로 힘겹게 그렇게 어렵게 이루어져 갔습니다. 오늘 본문 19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다윗은 왕의 자리에 올라서 왕으로 살다가 왕으로 죽었지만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뒤를 따라서 왕의 자리가 아니라 종의 자리로 나아간 사람입니다. 자기 자신을 굽힐 이유도 없고 낮은 자리에 내려갈 이유도 없지만 스스로가 자원하여서 세상에서 가장 낮은 자리, 천한 자리, 무시받고 천대받고 사람들에게 모욕받고 사람들에게 매맞고 사람들에게 죽임당할 위기를 숱하게 거치면서 그 길을 걸어왔습니다. 다 자신이 선택하고 그 길을 걸어간 것입니다. 그러니 그의 삶은 참으로 성경적이요 아름답고 그리고 진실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람의 기본적인 욕구, 사람은 저마다 왕이 되고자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거부하고 자신의 욕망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님을 위해서, 오직 복음을 위해서, 오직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그 길을 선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영혼의 영원한 삶을 바라보면서 한평생 이 땅에서 짧고 짧은 인생 정욕을 누리다가 자기 자신의 안위만을 바라보다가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 바라보면서 그리고 영원한 가치를 바라보면서 거기에 모든 것을 다 쏟아낸 사람입니다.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누군가가 예수님을 믿을 수 있다면 나는 내 처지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유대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라면 나는 유대인과 같이 되겠노라. 약한 자를 구원하기 위해서라면 나는 약한 자와 같이 되겠노라. 율법 없는 자를 구원하기 위해서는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되겠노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멀찌감치 구경하고 저들은 저들의 인생을 살다가 죽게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나 혼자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예수님 바라보고 내가 경험한 천국 바라보면서 나 혼자 기뻐하면서 내 인생 살다가 죽는 것이 아니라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그들의 인생 가운데 그들의 처지로 들어가서 그들을 끌어안고 어떻게든 그들과 함께 하나가 되어 예수 그리스도께로 그들을 이끌어 오겠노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선교사들이 수많은 세계로 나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사람들의 손길이 닿지 않는 그런 미개한 종족에게까지 들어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면 그들의 삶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얼마나 우리가 상식적으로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까? 옷차림부터 해서 먹는 것, 풍습들, 행하는 것들, 그리고 그들이 사는 곳에 무슨 세상적인 영화가 있겠습니까? 그저 자연 만물 위에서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선교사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미개한 땅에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함께 자고 그들의 언어를 사용하고 그들과 함께 뒤엉켜서 함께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어떻게든 그들과 같은 처지가 되어서 그들 중에 누구라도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낮은 자의 자리로 들어가는 것이지요. 그것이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신앙의 핵심 정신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 24절에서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하는 일들은 열심히 전력 질주하는 어떤 운동선수와 같습니다. 목표점이 분명하고 그 목표점을 향해서 최선을 향해 다름질하고 있습니다. 그 다름질하는 목표점이 바르지 못하면 결코 상을 받을 수가 없지요. 앞으로 달려가서 결승선으로 가야 되는데 뒤로 달려가면 실격패하고 맙니다. 그리고 이왕 시작했으면 어떻게 됩니까? 중간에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어린 시절에 운동회를 할 때에 달리기 할 때 누가 상 받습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완주하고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정확하게 그 목적지에 도착한 자가 상을 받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 천국의 역사도 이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무슨 다짐을 하는 겁니까? 나는 전력 질주할 것이다. 나는 저 천국을 향해 바른 목표를 향해 달려갈 것이며 결코 멈추지 않으리라. 이것이 사도 바울의 다짐이었습니다. 본문 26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함께 어우러져서 내 한평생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은 다름질을 하지만 향방이 없는 사람과 같아요. 열심히 뛰는데 목표점을 향해 뛰지 않고 이리 떴다가 저리 뛰었다가 뒤로 떴다가 정신없이 뛰는 자와 같습니다. 또한 누군가와 싸우는데 상대방과 함께 싸워야 되는데 싸울 대상을 알지 못하니까 허공에 대고 소를 치는 것처럼 엉뚱한 인생 살다가 끝이 납니다. 그런 사람들 어떠한 상도 받지 못할 것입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내가 원하는 인생을 위해서 누구나 다 열심히 살아가지만 그들은 모두 다름질을 향방 없이 하는 자요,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자같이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 세상 사람들 그 무리 속에 들어가서 똑같이 나 자신의 성공과 미래를 위해서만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사도 바울의 신앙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요, 그 발꿈치 근처도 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목표점은 천국, 그리고 천국에 갈 때까지 그가 최선을 다해 다름질하는 것은 영원 구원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가운데 이런 신앙이 있는가? 이런 신앙이 있는가? 처음에 예수님 만나고 은혜 받았을 때는 하나님 나의 삶을 드려서 영원 구원에 주님 헌신하겠습니다. 다 그렇게 말은 하지요. 근데 중간에 가면서 변질됩니다. 나만 변질되는 것이 아니라 너도 나도 변질돼서 교회 공동체가 천국 목표점을 향해서 다 같이 다름질해야 되는데 다 같이 다름질하지 않고 좋은 것이 좋은 겠거니와 교회 와서 예배하는 것도 뒤로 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교회 일을 하는 것, 헌신하는 것도 뒤로 하고 전도 어이구야, 전도는 사도 바울이나 하고 목사님이나 하는 거지 우리 같이 바쁜 현대인들이 무슨 전도인가? 아니, 내가 와서 이렇게 교회 와서 열심히 예배해 주는 것만도 서로 간에 다행이 아니겠는가? 요즘 이렇게 영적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전도할 수 없고 전도하기가 참으로 어려운 시대고, 전도하자고 하면 교인 100명이면 한 명이 할까 말까 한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다름질하지 않는 시대요. 열심히 다름질하지 않고 엉뚱한 곳에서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이 세상 방법을 따라서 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면서 말하기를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의 백성이요, 나는 주님을 너무나 사랑합니다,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나의 신앙은 어떠한가? 나는 주신 복음을 위해서 이것을 붙들고 열심히 천국을 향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 최선을 다해 전력 질주하고 있는가? 나는 환난과 시험이 와도 내 첫 신앙, 첫 고백 놓치지 않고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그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의 복음을 믿고 구원받는 것과 내가 복음의 전달자가 되는 것은 한 몸입니다. 이것은 구분되어질 수 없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기만 해도 되고 영혼을 구원하는 전도의 사명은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이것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성경에 있는 인물 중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전도 안 한 인물이 있습니까? 없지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면 성령께서 이끄시는 것이 전도의 자리입니다. 또 오늘날 잘못된 신앙이 들어왔지요. 초창기 우리가 한국교회가 부흥할 때에 영적인 은혜가 확 일어났어요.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놀라운 일들, 기적과 기사가 교회 안에 일어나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그것을 가지고 전도로 갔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개인 영성으로 흘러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내가 자꾸 입신하려고 하고 내가 자꾸 천국 갔다 오려고 하고 내가 자꾸 뭔가 영적인 것을 체험하려고 하고 그러다가 골방에 가서 혼자 기도하고 끝나는 것이요. 그러다가 교회가 와서 그 교회 성도들끼리만 은혜 받고 그렇게 10년, 20년 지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다 나뒹굴어지고 처음에 소망도 사라지고 교회가 나중에는 점점 더 쇠퇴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는 반드시 내가 구원받았으면 전도를 향해서 나가야 됩니다. 영혼 구원하는 것이 한 몸과 지역이지 않으면 여러분, 그 교회는 미래가 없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번에 전도 주간을 정해서 하는 이유가 이것이 우리 교회의 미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가 여기에서 우리끼리 모여서 예배하는 것, 여기에 초점을 맞추면 우리 교회는 5년 이후에 목표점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런 일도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다름질해야 하나님께서 더 힘을 내라고 옆에서 도와주시고 뒤에서 밀어주시고 천국을 향해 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교회 공동체를 능력으로 인도해 가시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향방 없이 내 인생 위에 뛰어다니면 하나님 앞에서 그 교회는 무의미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의미를 갖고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이 시대 가운데 빛이 날 수 있는 건 한 가지, 전도하는 것입니다. 전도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역사를 온전히 누릴 수가 없고 하나님의 역사가 임했다 할지라도 결국은 주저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25절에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썩지 아니할 영원한 천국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그곳에서 하나님이 베푸실 상을 받기 위해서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나는 그들 가운데 나아가 복음을 전하고 생명을 전하겠노라 다짐하고 있고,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노라고 자신의 마음을 붙잡고 있는 사도 바울의 신앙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번 청동원 전도 주간 아무 생각 없이 가면 그냥 흘러가고 6월 10일 예배하고 또 내 하던 대로 하고 그렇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기회를 주는 것이에요. 내 영혼을 일깨우는 기회. 이 목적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한 영혼을 향한 마음을 회복하고, 그리고 내가 전도자로 부름받았다는 것을 깨닫고, 그리고 그들을 전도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주시는 성령의 기쁨을 맛보고, 그들이 교회에 와서 예배할 때 그곳에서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맛보고, 그들이 그리고 나의 기도와 나의 헌신을 통해 결신하여서 예수 믿겠다고 결정하고 주 앞에 왔을 때 말도 못할 그 성취감과 하나님이 주시는 천국의 소망을 반드시 경험을 해야 그 다음 그 다음 하나님의 전도의 사명을 가지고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작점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결단해야 되고 내 자신을 절제하여서 이 기간만큼은 더 열심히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어떻게 하여 그에게 다가가 하나님 앞에 그를 초청할까? 그리고 내가 언제 그를 만나서 시간을 갖고 그에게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복음으로 그를 불러낼까? 이것을 가지고 기도하고 준비하고 시간을 쏟고 살아갈 때 그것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사도 바울이 보여주는 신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들의 처지에 내가 다가가는 것이지 그들이 와서 예수 믿게 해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내가 가야 하는 것이, 전도는 내가 그들에게 가서 그들과 같은 처지가 되고 그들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그들의 손을 붙잡아 줄 때 그들이 나를 통해서 예수님께 오는 것이지, 내가 내 인생 다 누릴 거 누리고 내 신앙 뜨거워가지고 하나님 은혜 받는다고 해서 그들이 교회로 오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을 분명하게 구별하지 못하면 이기적으로 나의 영성만 돌보다가 결국은 나만 구원받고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아무런 열매가 없는, 천국에는 갔는데 상급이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없어요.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어찌 너는 아무런 열매가 없느냐? 어찌 너는 평생을 살면서 아무런 열매도 맺지 못하였느냐? 그 주님의 잔잔하고도 나의 심령을 뒤흔드는 음성을 들을 때 얼마나 죄송스럽고 송구스럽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배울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인생은 너무나 짧습니다. 우리가 기회가 있을 때 하나님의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목회자 개인의 교회를 어떻게든 일으켜 세우고자 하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으로 봐서는 안 됩니다. 성령의 음성으로 들어야 됩니다. 성령께서 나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사명의 자리로 부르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구나. 그 일을 이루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영혼을 살리는 일을 하라고 내게 지금 말씀하시는구나. 그래서 여러분이 총동원 전도주간에 하는 것을 영적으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 사회에서 무슨 보험 들라고 사람들에게 권면하듯이 그렇게 또 직장에서 뭘 판촉하듯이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적인 은혜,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 나라 천국의 일을 이루어가는 아주 고귀하고도 아름다운 일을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마귀는 속삭이지요. 너 괜히 너 교회 일 그 사람 늘리려고 너 사용하는 거야. 너 바쁘고 힘든데 계속 들들 볶아가지고 목사가 교회 채우려고 그러는 거야. 그거 뻔히 수를 알면서 매번 목회자를 시즌만 되면 하는 건데 무리하지 말고 적당히 네 할 일 하면서, 그리고 너도 네 인생이 있는데 그렇게 무리하면서 주님 믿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 라고 속삭이겠지요. 마귀의 역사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 마귀는 어떻게든 못하게 하기 위해서 신용만 하도록, 행사로 지나도록, 아니죠. 이건 신용하면 안 됩니다. 진실함으로 그 영혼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진실함으로 그 영혼이 예수님께 돌아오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 영혼이 주님 만날 수 있는 것이 나의 소망이 되는 그런 삶을 살 때 우리가 존경하는 사도 바울의 그 신앙의 자락을 따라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닮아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인의 승리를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 전도기간 우리 성령의 음성을 듣고 정말 우리가 그들의 처지에 나아가서 그들과 교제하고 그들을 주께로 인도하고 그리하여 많은 열매를 주께 올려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